32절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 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34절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요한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증언하고 나타냅니다. 예수님이 말씀이 되시고 예수님이 창조주가 되시며 예수님에게는 생명이 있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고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나타내셨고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심을 증언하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요한은 계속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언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 첫 번째 증거가 바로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영, 성령꽃, 성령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비둘기같이 내려와서 예수님의 위에 머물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하나님 아들 되심의 증거라는 거죠. 다시 말해 예수님 곧 성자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아들, 자녀의 증거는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교육을 받고 훈련을 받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예배드리는 것을 해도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이 함께 하시기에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교육을 받고 훈련을 받으며 기도하며 전도하며 예배를 기이 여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누가 말하지 아니해도 거룩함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육체의 소욕이 아닌 성령의 소욕을 따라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의 증거라는 것이죠. 또한 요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에 대해 증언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일을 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성령으로 사역을 감당했다. 성령으로 일하신다는 것이죠. 이는 곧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으로 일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증거라는 거죠. 히브리서 1장 6절 말씀을 보면 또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저에게 경배할지어다. 예수님을 맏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맏아들, 하나님의 아들 곧 장자가 되심을 요한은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으로 일하심을 가지고 증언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맏아들 되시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인해서 성령의 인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는 이제 맏아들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증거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는 삶인 거죠. 또한 성령으로 일하는 삶이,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입니다. 성령은 거룩한 영이 되십니다. 다시 말해 성령이 함께하는 삶은 거룩한 삶이 함께하는 삶입니다. 성령으로 일하는 삶은 거룩한 일이 함께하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는 그 무엇보다 거룩입니다. 오늘 하루도 거룩함으로 나아가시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한 증거를 온전히 드러내는, 나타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나타내는 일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고 있음을 깨닫고 우리도 예수님에 대해서 끊임없이 증언하고 나타내는 일에 멈추지 않게 하소서. 둘째, 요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맏아들 되심의 증거를 언급하는데 그것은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으로 일하시는 것임을 증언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으로 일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증거를 나타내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가지신 유전자 중에 가장 대표적인 유전자는 전능인데 그 전능하심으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이기시고 승리하시기에 우리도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하는 자인 줄을 확신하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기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유전자를 가진 자녀됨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임을 깨닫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그 어떤 핑계와 명분과 이유를 다 언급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예배생활, 기도생활, 헌금생활, 전도생활이 안 된다는 것은 불신앙과 불의이며 거룩하지 못한 것임을 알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